를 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다른 직장 옮겨갈 수도 있어. 유월 달쯤에서 구설이 돌 수가 있다는 거예요. 이 구설이라는 것 자체가 남들이 질투하는 거야. 안녕하세요. 천하신궁 매화도령입니다. 네, 이번에는 이천이십사 년 네, 갑진년에 있어서 뱀띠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무려 상반기 운세죠. 신사생, 네, 이천일 년생 백낙금 대흉년입니다. 이분들 같은 경우 스물네 살이신데 조심해야 될 부분은 사고수도 있고요. 관재수도 있고 망신수도 있고 구설수가 섞여 들어옵니다. 너무나도 안 좋기 때문에 형상 유지하기 바쁘다는 거예요. 젊은 혈기에 음주운전 피하셔야 됩니다. 잘못하면 남의 가정 파탄 낼 수도 있는 부분이고요. 시비수가 물러옵니다. 왜요? 젊은 혈기에. 네, 좀 자중을 하면서 공부를 한다던가 자격증을 준비한다던가 해서 다음 년을 날고자 하는 그런 한 해가 돼야 됩니다. 다음은요, 기사생의 천구백팔십구 년 대림목입니다. 이분들은 서른여섯 세이신데 직장의 운기와 끝에는 구설이 있지만 문수의 운을 찾을 수가 있어요. 나는 승진을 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다른 직장 옮겨갈 수도 있어. 그렇지만 유월 달쯤에서 구설이 돌 수가 있다는 거예요. 이 구설이라는 것 자체가 남들이 질투하는 거야. 타박을 들을 수가 있다는 거예요. 개의치 않고 나아가시면 됩니다. 왜? 머리가 좋잖아. 그런 분들은 괜찮아요. 정사생의 천구백칠십칠 년 사중토입니다. 네, 대길 함의반년이죠. 이분들 같은 경우 마흔팔 세이신데 문서운도 있고 승진수도 있고 사업 번창, 또 가게가 잘 될 수도 있어요. 어떤 문제들이 있을까? 구설과 시비를 따라오는 얘기가 있어요. 왜? 질투가 많아. 이상하게 뱀띠들은요, 질투한 사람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 어쩔 수가 없어요. 능력이 특출나기 때문에요. 손님이 술고장 부릴 수는 있어요. 웃으면서 그냥 넘어가시고 현명하게 대처하세요. 같이 부딪히지 마시고 경찰을 부르세요. 차라리 그렇게 넘어가시면 됩니다. 을사생이 천구백육십오 년생 복등아 육십 세이십니다. 이분들은요, 건강을 조심하셔야 됩니다. 또한 사기 조심하셔야 돼요. 구설수와 시비수 조심하셔야 됩니다. 내 몸으로 치던 금전으로 치던 문서로 치던 치고 나가야 돼. 조심할 분만 조심하셔서 잘 나아가시면 됩니다. 계사생의 천구백오십삼 년 장유수 칠십이 세이십니다. 이분들은 이제 노년을 마무리 잘 하시면서 나아가시면 돼요. 따뜻한 한 해 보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목이 많이 부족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바쁜 나머지 건강관리에 신경 쓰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을 뵙기 위해서 쉬지 않고 나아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